이미 지나갔고 시간이 흐른 듯 네 마음마저 시간이 빼앗아갔죠. 가려고 우리 괴롭히나 봐.
계십니까?
거울 앞에서 웃고 너에게 할 말을 연습하고 나를 볼 땐 네가 좋아하는 옷을 보며 준비했는데 넌 나를 정리할 시간에 그땐 난 널 위해.
뭐 하세요?
안녕하세요. 저 식약처에서 나왔습니다.
신고라도 받으셨나요?
그게 아니라 여기서 만든 음식이 저한테 배달이 됐는데 누가 보냈는지 좀 알고 싶어서요.
저희는 전화로 주문을 받기 때문에 기록을 남겨두지 않습니다. 근데 제가 만든 음식이 식중독이라도 일으켰나요?
식중독을 일으키지 않았더라도 사전 예방과 관리 차원에서 불시에 음식점을 점검할 수도 있는 게 저희의 일입니다.
그럼 해보시죠. 점검.
잘 살펴봤습니다.
볼일 다 끝나셨으면.
저 영업 시작 시간이 몇 시죠?
그건 왜요?
아, 그 파이 다시 한번 먹어볼 수 있을까요? 맛있던데.
이제 됐나요?
아니요, 한 가지만 더요. 이 파이에 쓰인 밀가루 좀 볼 수 있을까요?
밀가루는 왜요?
아무 문제 없었다고?
네. 분명 밀가루에서 효모의 맛이 났는데 유통기한이 한참 남은 국내산 밀가루였어요.
아니 근데 효모의 맛은 어떤 맛이야? 전혀 알 것 같은데.
선배님 진짜예요.
어머! 여기들 있었네?
문제 없습니다. 이거 그 위치 기억하지?
아유, 그럴 리가요. 저희가 만든 밀가루는 전량 국내산 유기농 밀가루입니다. 아주 깨끗해요.
아, 그거야 뭐 우리가 보면 알죠 뭐.
어디 가시게요?
아, 좀 보자는데 이러신다 진짜. 아.
사장님! 아, 사장님! 아, 어디 가시게요? 아유, 어디 들어가시려? 선생님, 이곳은 관계자의 출입 금지구역입니다.
사장님, 식품업계에서 우리만큼 관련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? 에? 참 알만한 사람.
아니, 어디 들어오셔?
에헤이, 참.
아니, 어디 들어오시? 어디 가시게요? 아, 참. 뭐 하시게요? 뭐 하시게요?
야, 딱 봐도 저질 수입산 밀가루인데 맛은 그쪽 국내산이랑 똑같네.
야, 신입.
아유, 아니, 거기서 뭐 하세요?
들어왔냐? 군대는 깔깔이, 개들은 털갈이, 사장님은 호대가리. 어? 이거 뭐야 이거? 신입, 아까 연기 좋았어. 어?
연기 아니었어요. 진짜로 밀가루에서 효모의 맛이 났다니까요.
아, 그놈의 효모의 맛. 참 일관성 있다.
진짠데.
신입, 조리사 자격증 있다 그랬지?
네, 제 미각을 써먹을 겸 하나 땄죠.
그런 말이야. 나 그 파이 좀 만들어주라.
네? 빨간 상자 말씀하시는 겁니까?
나 그 파이 먹은 다음부터는 계속 그 생각밖에 안 나네. 옛날에 자주 먹어본 파이처럼 친숙하단 말이야.
그래도 제가 그 파이 맛을 완벽하게 재현하려면 레시피가 있어야 될 텐데.
그러니까 물어보면 되지. 신입은 그 음식점도 가봤다면서.
아, 그게 보통 여자가 아니라서.
아유, 씨.
선배님! 선배님!
또 뭐죠?
저 레시피를 한 장 얻을 수 있을까요?
왜요? 무슨 마약이라도 넣었을까 봐요?
있잖아, 모녀가 하던 그 빵집. 그 아이 엄마 죽고 우리 참 많이 싸웠잖아.
레드푸드 사건이요?
들어와서 차라도 한잔하고 가세요, 장수동 씨. 그리고 이브로 계장님.